무언가에 올라타 있는 남성. 균형을 잡지 못해서인지 어딘가 불안한 모습입니다.
Optimism is a funny thing. It's not what you'd call an easy path. Life is too full of setbacks and chaos to feel optimistic. Yet if you do decide to take yourself to the very edge of what's possible,
하지만 남성은 이내 균형을 잡아갑니다. 이제는 쏟아지는 햇살과 선선한 바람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로워 보입니다.
dive in, smile first. Well, that's when the good stuff starts.
남성이 타고 있던 건 보드. 남성은 제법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Optimism is a hard thing to choose. But once you do, you'll see why life's good.
남성은 더 이상 두렵지도 불안하지도 않습니다. 삶이라는 보드 위에서 두 팔을 벌리고 즐길 수 있게 됐죠. 이 영상은 업로드된 지 4주 만에 유튜브에서는 6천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했고 Instagram에서는 4억 뷰를 돌파했습니다. 1분 30초 길이의 짧은 영상이지만 감동과 여운을 남겼다는 평을 받았죠. 한편의 단편 영화 같은 이 영상은 사실 LG전자의 브랜드 필름입니다. 하지만 영상이 끝날 무렵에나 기업 로고가 등장하죠. LG전자는 왜 이런 영상을 기획한 걸까요?
그 Life's Good이라는 브랜드의 약속, 그걸 위해서 최초로 저희가 브랜드 캠페인을 한 거예요. 그 숫자를 넘어서 저희가 진정으로 담고 싶었던 메시지가 마음에 좀 와닿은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더 뜻깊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팬데믹 후유증, 글로벌 경제 위기 등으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전 세계 많은 이들에게 영상을 통해 위로와 용기를 전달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정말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삶이 좋아, Life's good이라고 말하는 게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어려울수록 우리가 조금 낙관적인 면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도전을 해 나갈 때에 더 좋은 삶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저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메시지는 전 세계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20대 취준생이라고 밝히면서 댓글을 남기셨던 분이 좀 기억이 나요. 취업 준비를 하면서 좀 힘든 순간도 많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고 힘을 얻어서 다시금 준비를 해야겠다. 또 이제 외국분이 정말 살면서 가장 힘든 하루를 겪고 너무나 힘든 순간에 우연히 광고를 접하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낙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좀 고백적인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댓글을 보면 저희도 정말 많이 힘이 되고요.
어떻게 하면 Life's Good이라는 메시지를 더 진솔하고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 선택한 것이 바로 롱보드입니다.
이제 롱보드라는 소재를 메타포로 활용을 해서 이제 우리의 인생을 조금 표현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좀 불안하기도 하고 때로는 이제 흔들리기도 하는데 그 위에서 이제 낙관적인 마음을 가지고 균형을 잡고 정말 즐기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인생의 여정과 좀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주인공의 표정에서 드러나는 어떤 감정적인 변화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조금 집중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에미상을 받았던 12 솔저스의 감독 니콜라이 퓰시와 협업을 했습니다.
니콜라이 필시 감독은 작품성에 있어서도 되게 뛰어난 감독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요. 저희가 눈여겨봤던 점은 우리의 의도를 정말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고 스스로도 지금과 같은 시기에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은 광고를 넘어서 큰 의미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니콜라이 퓰시 감독도 롱보드에 진심이라 촬영장에서 시너지가 더 났다고 합니다.
롱보드를 되게 좋아해요. 되게 오랫동안 타왔고 현장에서도 정말 스케이트보드를 막 타고 다니고 배우에게 연기를 지도할 때에도 도움이 되었거든요.
최근에는 이렇게 단순한 광고 영상 대신 브랜드 철학과 비전을 담아낸 브랜드 필름을 제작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Think Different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던 애플이나 Just Do It을 강조했던 나이키가 대표적입니다. 최근 가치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브랜드 광고도 철학과 비전을 제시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기업이 더 나은 방향을 추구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저희의 브랜드 약속인 Life's Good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해왔었고 원동력이었다고 생각해요. 다양한 브랜드 활동을 고객과 소통하고 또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조금이라도 끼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하려고 하고요. 꾸준히 도전하고 노력하는 회사가 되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중에 이제 만든 사람에게 성과급을 지급해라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꼭 지켜줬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